오늘은 코스트코를 갑니다. 미국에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. 장 보는 데서 옷을 사면 늙은 거다. 혹시 찔리십니까? 아, 이거 주차도 벌써 이제 전쟁이야, 전쟁. 초보 운전들은 코스트코 오면 안 되거든요. 아니, 오늘 화요일 점심시간인데 이렇게 차가 많다고? 얼마나 좋은 퀄리티의 옷을 팔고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아직까지 딱히 사고 싶은 옷은 없었어. 애기 옷들 너무 귀엽다. 여자 기모 팬츠인데 구구구예요. 기모가 꽤 잘 들어가 있어요. 바나나 리퍼블릭이 언제부터 코스트코에 있는 거죠? 어? 좋은데요? 검은색은 사이즈가 다 남아있는데 저 민트색이랑 흰색은 사이즈가 다 빠졌습니다. 이십 불이면 엄청 싸네. 어, 뭔가 되게 부드럽게 되어 있어요. 개 산책시킬 때 어, 잠옷이에요, 잠옷. 벨벳 잠옷.
four twenty-five. four twenty-eight.
그래서 오늘의 결론! 은근히 브랜드 옷들이 많았다. 퀄리티도 좋고 부드러운 옷들이 아주 값싼 가격에 팔고 있었다. 하지만 난 사지 않았다. 아이스크림 먹어야지.